저희 부평도서관은 한 분의 이용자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글을 쓰면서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었고.
나의 80여 년 생활에
70이 넘도록 살아오면서 손주 같은 애들하고 글 쓴다는 것이
어려서부터 한번 돌아볼 수 있었다는 것이 너무 좋았고요.
내 인생도 이렇게 꽃필 때가 있구나, 그거를 느꼈습니다.
우리 교육청에서 읽걷쓰 사업을 하면서 사실은 걷기를 먼저 한 것이죠. 세상을 온몸으로 부딪히면서 사람의 마음도 읽고 이제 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세상을 보게 되는 그 진솔한 삶이 글을 통해서 나타났기 때문에 우리에게 더 큰 감동을 주고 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사회를 맡게 된 개그맨 김인종 인사드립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고요. 일단 슬로건이 너무 좋습니다. 사람을 읽다, 사람과 걷다, 그리고 사람이 쓰다. 사람과 사람의 마음을 읽고 세대를 공감하고 함께 걸으며 자신의 삶의 이야기를 써나가는 그런 뜻으로 읽걷쓰, 좋은 우리 출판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세대공감 글쓰기를 진행을 하면서 가장 이제 놀랐던 것은 이 어르신들의 삶을 진솔하게 어린 학생들에게 이야기를 하실 수 있었다는 것. 그리고 전혀 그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었을 학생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책으로 써낼 수 있었다는 것. 집에서, 학교에서 차를 타고 다니면서 그 이야기를 곱씹고 또 곱씹어서 하나의 원고로 만들어냈습니다. 마치고 나서 정말 8명의 어르신들과 13명의 학생들에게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어르신분께서는 저랑 살았던 장소랑 시대적 배경 그리고 사회적인 인식이 많이 달랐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크게 공감하지 못했었어요.
저한테는 이모님의 유년 시절에 관한 그런 시대적 배경이 잘 상정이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생소한 단어나 그런 어투들이 많았어서.
어르신과 인터뷰를 하면서 많이 북받쳐 오르셔서 눈물을 흘리시기도 하셨는데 자식들 이야기를 하실 때면은 웃으시는 모습을 보고 지금은 많이 행복해지셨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어르신, 아유 지금도 좀 글썽거리고 계세요. 우리 같이 책 작업을 하면서 어떠셨는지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70이 넘도록 살아오면서 손주 같은 애들하고 글 쓴다는 것이 참 행복했고요.
네.
내 인생도 이렇게 꽃필 때가 있구나, 그거를 느꼈습니다.
코로나 3년을 지나면서 우리 아이들의 어떤 심리, 정서, 관계 맺기 이런 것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세대 공감을 통해서 그런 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서 너무나 기쁘고요. 또 같이 해주신 우리 작가님들 그리고 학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학생들이 인싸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무슨 뜻일까요? 4번 인기 있는 사람.
60대부터 가능합니다. 60대부터 이세요.
몇 세세요?
네, 이 정도입니다. 교육감님.
여름에 유일하게 배달이 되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1번 우유, 2번 연탄, 3번 얼음, 4번 콩나물.
어렵다. 오, 저 뒤에 하얀색. 3번 정답! 딩동댕! 교육감님께서 드립니다.
참 잘했어요.
네. 아유. 힘들게 만든 자서전을 직접 교육감님께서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걱정해 주신 어머니. 아유, 네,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어머니 조남의 김소녀. 항상 소녀 같은 마음이 계십니다. 한주원 학생, 유다영 학생. 고생했어요.
네, 손하트 한번 하겠습니다.
네, 손하트 하겠습니다. 손하트.
네, 카메라 보시고요.
부평 도서관에서 가족 북클럽을 운영하셨거든요. 저희는 행복한 삼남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가족들이 뭐 여행을 간다거나 같이 뭐 공연을 본다거나 할 수 있지만 책을 읽는 것도 그거랑 비슷한 경험인 것 같아요. 가족끼리 5명이 한 권의 책을 똑같이 읽고 관련된 활동도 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게 아주 오랫동안 기억에 날 것 같아요.
꿈드림 센터라고 하는 독서 동아리 활동을 같이 하고 있는 3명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즐거웠던 건 이제 한 권의 책을 읽고 모두 같은 주제로 토의를 하지만 다 생각이 다르고 그 다른 생각을 듣는 게 가장 즐거웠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 재밌게 즐기실 준비 됐나요? 마술사 주진이었습니다.
하나아이도 포기하지 않는 인천 교육을 하겠다 말씀하시는데 저희 부평도서관은 한 분의 이용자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도서관을 찾아오시는 분 말고 이제 찾아오기 어려우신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이 계시는 작은 도서관이라든지 지역서점, 뭐 지역아동센터, 뭐 병원, 학교, 뭐 청소년 쉼터라든지 그런 곳들하고는 협력 관계를 이렇게 맺어서 거기에 이제 필요로 하는 그런 맞춤형 독서 프로그램을 지원을 하고.
노가평 선생님은 부평도서관 읽걷쓰 지원 사업에 어떻게 참여를 하시게 되셨어요?
저는 지금 95세입니다. 집 앞에 글마루 도서관에서 글쓰기 프로가 있다고 그래서 외로움을 좀 달래가면서
글쓰기 동아리가 어르신한테는 어떤 의미입니까?
첫째가 외로움을 달랠 수 있고, 뭐 가만히 우두커니 있는 것보다 그런 무엇인가라도 하면은 소일할 수 있고.
네. 보아스 아동센터는 어떤 데인지 잠깐 소개할 수 있을까요?
저희 보아스 지역아동센터는 돌봄 필요로 하는 아이들이 문화나 교육이나 돌봄, 그 밖에 뭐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도서관 주관으로 한 우리 마을 읽걷쓰 사업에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
네.
가장 큰 감사한 것은 우리 아이들이 생각하는 힘이 생겼다는 거예요.
네.
우리 아이들은 많은 것을 품고 있는데 그것을 한 문장으로, 한 단어로 축약해서 표현하는 그거를 보면서 제가 그 글을 보면서 경탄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정말 앞으로 이런 좋은 사업에 저희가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우리 아이들 마음에 긍정적이고 정말 풍부한 영향력을 잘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교직 생활을 하다 보니 어린 남매를 남의 손에 막 맡기고 다녔습니다. 아침에 출근하려고 옷을 갈아입으면 그때부터 두 남매가 칭얼대며 옷자락을 잡고 놓지 않았어요. 출근 시간이 바빠서 뿌리치고 가면 먼 곳까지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귀에 쟁쟁하였습니다. 그래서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던 기억들이 지금도 가슴이 먹먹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렇게 한 대목을 여러분께 들려드렸는데 전체를 다 읽어보면은 그 감성이 제대로 고스란히 전달되리라 생각됩니다.
저는 이 읽걷쓰라는 그 주제가 너무 좋아서 이 프로그램에 참여해가지고 글은 좋지 않았지만 그냥 해나갈 수 있었다는 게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이난 초록이는 학교에 안 가는 아이는 우울해요. 왜냐하면 공부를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한 구절 한 구절이 그냥 의미가 있네요. 초록이가 혹시 김수영 본인 아닌가요?
학교에서 어떻게 책을 하나 좋을까 계속 고민을 하면서 계속 고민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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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끝에 겨우 완성했어요.
네. 또 2권, 3권을 나오기를 희망하면서 큰 박수, 응원의 박수 한번 감사합니다.
베테랑분이 네 분 나오셨는데 궁금한 게 어떤 걸 이렇게 보면서 책을 고르세요?
책을 겉표지를 먼저 보거든요.
아, 겉표지.
네, 그림을 먼저 보고 책을 내용을 읽지는 않아요. 그래서 안에 책의 그림이 어떤 내용인지를 먼저 제가 상상을 한 다음에 그리고 난 다음에 책을 읽고 그 다음에 선정을 하게 돼요.
책을 고를 때 주로 책 제목을 보고 고르는 편입니다. 네, 책 제목에 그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반전 때문에 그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책 제목이다.
저는 주로 이제 그 책을 현대 책보다는 그 클래식이나 모던 클래식 쪽에 읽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런 책들은 짧게는 수십 년, 수백 년 동안 평가를 받아왔고 조상들의 지혜가 아주 잘 쌓여있기 때문에.
저는 주로 제가 존경하는 작가님들이나 그런 평론가들이 추천하는 도서를 많이 읽는데요. 책을 읽다 보면 책이 책을 낳는다고 그 다음부터는 제가 그 과정을 좀 따라가게 되더라고요. 책을.
어떤 프로그램에 참여하셨어요?
제가 진행한 곳은 글로리병원이라고 정신병원이거든요. 음주, 알코올 중독으로 오셨던 분이 해놓으신 거예요. 그 책을 보시고 목표를 한번 세워보시겠어요 했더니 그리신 게 쏟아버리자. <laughs> 당신이 여기서 내 자신과 싸우고 있다는 거를 나는 할 수 있다라는 의지로 많이 그림을 표현해 주셨어요.
제가 이번에 읽걷쓰를 참여하면서 책을 쓰게 됐는데 도서부에서 글을 쓰면서 주변 일상을 소재로 글감을 찾아보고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었고 글 쓰는 능력은 조금 더 성장했던 것 같고 독서 활동을 하면서 우리 도서원들이 책 소재에 대해서 같이 대화했던 점을 저는 이제 좋았던 점으로 생각을 하고요.
어머니 준비되셨어요? 박수와 함께 갑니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작년 1월 달부터 저희들이 읽걷쓰를 시작을 하게 됐는데, 코로나 3년 동안에 우리 아이들의 신체적으로 활동하지 못한 정서적인 어려움, 챗GPT라고 하는 생각하는 기계 문명의 노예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인간다움을 어떻게 무엇으로 만들어 갈 것인가. 사람의 마음도 읽고 자연도 읽고 AI도 읽는, 그래서 세상을 읽는 것이다. 걷는다라고 하는 것은 두 발로 걷는 것뿐만 아니라 사유하고 성찰하는 것, 또 연결하는 것, 쓴다라고 하는 것은 글을 통해서 공감하고 연대할 수 있는 그런 힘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그래서 이 읽걷쓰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나를 사랑하듯 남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성장했으면 좋겠다.